안녕하세요, 곤조티비입니다. 자, 워크웨어에 대해서 처음 입문하실 때 여러분들이 이제 뭐를 사야 될지를 잘 모르시잖아요. 그래서 오늘 컨텐츠는 그런 분들을 위한 컨텐츠입니다. 뭐부터 먼저 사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사고 워크웨어 한 코디가 만들어진다, 이런 어떤 테크 트리를 보여드리는 그런 컨텐츠라고 보시면 되고, 자, 똑같이 4tier로 나눠져 있고요. 이제 1tier로 갈수록 가장 먼저 사야 되는 거, 오늘은 1tier부터 먼저 보여드립니다. 가장 먼저 사야 되는 거 뭐냐? 바로 데님 팬츠. 그러니까 그냥 데님 팬츠라고 하면 너무 이제 광범위하니까 일본 복각 데님, 그리고 rigid 데님, 뭐 또는 뭐 one wash. 그 복각 데님을 뭐 그 추천을 드리는 이유가 뭐냐면, 되게 데님 종류가 많잖아요. 복각 브랜드에서 나오는 데님이 있고, 뭐 city boy look 데님이 있고, 캐주얼한 성향의 데님이 있고, 뭐 이렇게 많은데, 이 복각 데님을 사야만 어떤 부자재나 핏이나 그 원단 질감이나 이런 것들이 워크웨어 느낌을 잘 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복각 데님 추천드리고, 근데 rigid한 데님 추천드린 이유는 이런 워싱진 있죠. 이거 오디너리 피츠의 그 워싱진인데, 이런 것들은 워크웨어 느낌이 덜해요, 그 rigid한 것보다. 그래서 저는 좀 rigid 데님을 선호를 하고, 그리고 워싱 데님 말고 rigid 데님을 선호한 이유가 또 두 번째가 뭐가 있냐면, 우리가 이제 워크웨어 아메카지 좋아하는 이유가 뭡니까? 경년 변화. 경년 변화가 있잖아요. 그래서 워싱을 직접 내는 맛, 착용자의 어떤 착용흔이라고 하죠. 착용자의 흔적을 이렇게 워싱으로 낼 수 있는 그런 재미도 또 여러분들이 느끼셔야 되기 때문에 저도 rigid 데님을 추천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왜 데님이 제일 먼저 중요하냐, 그 이유는 뭐냐면, 여러분들이 막 처음에 이제 워크웨어 입문하겠다, 막 뭐 열정 불타오르잖아요. 근데 솔직히 이게 사람 일을 모른다고. 워크웨어가 이제 싫증나고, 아 이거 나한테 안 맞겠다 하고 포기할 수 있는 거예요, 중간에. 근데 막 아이템 막 사놓고 포기하면 돈 아까운 게 너무 많고 정리해야 되고 막 중고나라에 팔아야 되고 귀찮고. 제가 데님을 그래서 추천드리는 겁니다. 데님은 워크웨어 여러분들이 중간에 포기한다고 해도 이거 캐주얼로도 입을 수 있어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건 데님이다. 데님 사면 워크웨어 포기해도 입을 수 있다. 오케이? 그 다음에 2tier. 1tier보다는 이제 조금 덜 중요한, 하지만 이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샴브레이 셔츠. 이제 상의로 넘어가죠. 워크웨어 아메카지 상의에서 가장 기본 에센셜한 아이템이 뭐가 있을까요? 당연히 샴브레이 셔츠죠. 그러니까 이것도 코디 범용성이 굉장히 좋고, 그 다음에 데님이랑 똑같은 맥락인데 얘도 경년 변화를 볼 수가 있어요. 우리가 이제 워크웨어 아메카지의 가장 빅재미 중 하나인 경년 변화를 느끼기 위해서는 상의도 샴브레이 셔츠 가야 된다. 그리고 데님이랑 상성 보세요.
아, 좋죠? 아, 이건 뭐 실패할 수가 없는 그런 조합이죠. 자, 1tier 무조건 데님 사셨죠? 그 다음에 이제 샴브레이 사시는 거죠. 아, 그리고 샴브레이 셔츠도 이제 두 가지가 있어요. 제가 이제 또 샴브레이 셔츠 굉장히 유명한 컨텐츠 또 있지 않습니까? 아메카지 1타 강사님의 샴브레이 셔츠 총망라, 저 카드 섹션 띄워드릴 테니까. 2tier 두 번째 아이템은 바로 신발, 부츠입니다. 신발로 이런 빈티지한 뭐 캔버스화도 뭐 워크웨어에서 많이 입어요. 사실 이런 거 너무 좀 가벼워 보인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름이나 막 봄 이럴 때는 좋은데 약간 묵직한 느낌을 더 내기 위해서는 부츠가 더 좋거든요. 그래서 제가 추천드리고 싶은 거는 요겁니다. 레드윙. 레드윙 부츠. 사실 부츠 브랜드도 막 부코도 있고 막 웨스코도 있고 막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근데 저는 그냥 입문자용으로서 레드윙을 가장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뭐 입문자뿐만 아니라 뭐 돌고 돌아 레드윙이다 뭐 이런 말이 있듯이 얘는 입문자에서부터 워크웨어 고수들까지 많이 착용하시는 신발이기 때문에 레드윙 사서 그러니까 오랫동안 aging 시키는 게 더 좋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레드윙 중에서도 이제 뭐 아이언 레인저도 괜찮고 뭐 백맨도 괜찮고 이렇게 한데, 저 같은 경우는 그냥 백맨 추천드립니다. 저 아이언 레인저도 있긴 한데 백맨이 더 좋더라고요. 활용도도 좋고 뭐 쉐입도 좀 더 범용성이 좋은 것 같아요. 여러 두루두루 착용하기에 이런 이제 백맨, 레드윙 추천드립니다. 자, 여러분 이제 3tier인데 이제 3tier까지는 와주셔야 한 착장을 완벽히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자, 3tier 첫 번째는 뭐냐면 garrison 벨트, garrison 벨트. 그러니까 이 벨트가 왜 필요하냐면 보통 여러분들 이제 워크웨어 아메카지를 이제 어떤 연출을 하실 때 그 너입을 많이 하시잖아요. 배바지. 근데 이제 벨트가 중요하단 말이에요. 뭐 밑에는 이제 복각 데님, 위에 샴브레이 셔츠 딱 했는데 벨트를 막 슬림한 거 이런 거, 뭐 위빙 벨트 <laughs> 이런 거 하면 됩니까? 이런 거 하면 안 되죠. 가장 볼드하고 가장 심플한 그 디자인의 garrison 벨트를 저는 추천을 드립니다. 자, 요런 거, 요런 거, 요런 벨트. 싱글 핀도 좋고 뭐 더블 핀도 좋고 이렇게 하거든요. 근데 그거는 이제 그 여러분들이 구미에 맞게 구매하시면 되는데, 3tier 두 번째 아이템은 가스켓. 모자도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샴브레이 셔츠에 이런 <laughs> 이거 비니 이거 썼다고 보세요. 이게 워크웨어 됩니까? 안 되죠. 여기에는 요거 가져야죠. 요거 이렇게. 그러니까 요렇게 가주셔야 워크웨어 아메카지 느낌이 나는 거지. 이런 스트리트한 무드의 비니나 뭐 볼 캡이나 이런 거 쓰면 됩니까? 안 되죠. 오케이? 그럼 만약에 가스켓을 안 쓰셔도 돼요. 그러면은 이제 barbershop에서 이제 헤어를 사이드 파트 같은 걸로 좀 깔끔하게 포마드 바르시고 그런 이렇게 스타일링 연출하면 오히려 그게 더 나을 수도 있어요. 그게 더 깔끔한 인상고 또 남자답고 터프한 인상 줄 수 있으니까 그런 느낌도 참고를 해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3tier 마지막은 아우터로 가야죠.
요 덱 자켓. 그러니까 요거 뭐 막 전형적인 덱 자켓의 디자인은 아닌데, 자, 기본적으로 이제 N1 덱 자켓이라고 하거든요. 브랜드는 뭐 버즈릭슨도 있고 리얼맥코이도 있고 뭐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거기서 선택을 하시면 되고, 뭐 대충 요런 디자인, 심플한 디자인의 어떤 N1 덱 자켓을 추천드립니다. 이거 말고 B10도 좋고요. B15는 저는 조금 비추. 그러니까 B15보다는 B10이 조금 더 괜찮은 것 같아요. 더 심플하고 그 아메카지 워크웨어 느낌을 연출하는데 그 입문자한테는 그게 더 좋으니까 N1 덱 자켓 아니면 B10 이렇게 두 개 추천드립니다. 자, 여러분 이제 4tier인데 4tier는 이제 3tier까지 다 사시고 나서 그 다음에 좀 경제적 여유가 있다, 아니면 다른 좀 코디를 더 해보고 싶다 라는 그런 의도가 있을 때 구매하는 그런 아이템들입니다. 자, 뭐 이제 이런 베스트들, 이제 뭐 워크웨어 종류 어떤 베스트인데, 자, 이것도 있고 이제 이런 거 베스트들 있잖아요. 자, 베스트 좋아요. 좋은데 이런 것들을 먼저 사게 되면 코디하기가 굉장히 힘듭니다. 그러니까 베스트가 많아야 코디의 어떤 다양성을 확보하는 거는 맞거든요. 그렇지만 이게 먼저가 돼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아까 데님이랑 샴브레이 셔츠랑 가리손 벨트, 가스켓 이런 거 먼저, 부츠 이런 거 구매를 먼저 하시고 나서 그 다음에 이제 이런 거 나중에 사는 겁니다. 4tier 두 번째, 각종 가죽 자켓. 이제 요거는 이제 WRL 브랜드의 이제 그 모터사이클 가죽 자켓인데, 가죽 자켓이 여러분 딱 보면은 저는 제일 갖고 싶은 거 가죽 자켓 아닌가 여러분 솔직히. 근데 이런 거 먼저 사면 좋대요. 왜냐면 가격도 비싸고 어떤 막, 아, 나 이거 사고 싶다, 그래서 이 아이템 하나만 봤을 때 지르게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나중에 전체적인 코디를 생각 안 하고 바로 그냥 그 무지성으로 지르기 때문에 그렇게는 이제 실패하게 돼요. 이걸 일부러 4tier로 보여드리는 이유가 이런 가죽 자켓을 먼저 사면 좀 망할 수 있다라는 거 좀 보여드리고자 4tier로 놔뒀고, 그러니까 막 이런 거 있죠. 뭐 이런 거 라브레아, 제 채널에서 엄청 많이 이제 보여드리지만 이거 보면 진짜 엄청 멋있어요. 이거 코디만 딱 보면은 구글에 라브레아, 프리휠러스 라브레아 치면은 엄청나게 멋있는 사진 많단 말이에요. 근데 그런 것만 보고, 아, 라브레아 나 먼저 사야겠다, 그냥 끝판왕 먼저 가야겠다, 그래서 이거 바로 질러버리면 바지랑 셔츠랑 다 사야 되고, 바지랑 셔츠랑 막 모자 이런 거 살 때까지 여러분들이 워크웨어 아메카지 포기 안 한다는 보장이 있습니까? 없잖아요. 그래서 이런 걸 먼저 사면 안 된다는 겁니다. 베이직한 아이템 먼저 사시는 거 추천. 자, 그리고 또 요거 존나 문제 많은 거, 요거 A2.
그러니까 사실 저도 워크웨어 아메카지 입문이 A2 자켓이에요. 근데 이 입문을 이제 이걸로 하라고 말씀드리고 싶지가 않아요. 왜냐면 미리 좀 실패를 해본 입장으로서 먼저 이걸 먼저 사잖아요. 이게 되게 멋있어 보여요. 솔직히 A2가 남자의 어떤 로망도 막 그런 게 또 있고, 스티브 맥퀸 막 대탈주 이런 거 보면은 막 뽕 심하게 받는단 말이에요. 근데 이런 거 먼저 사면 비싸기 때문에 이거를 뒷받침해주는 아이템의 어떤 중요성을 망각을 하고 아무렇게나 막 입게 돼요. 그러니까 이것만 딱 입게 되고, 그러면 그 코디가 망하는 겁니다. 오케이? 그래서 이거는 이런 것도, 이런 가죽 자켓은 4tier. 자, 그리고 4tier 세 번째 아이템은 뭐냐면 이제 뭐 chino 팬츠. 자, chino 팬츠나 이런 워크 팬츠류. 이것도 이제 워크웨어 프리휠러스 제품의 골드마이너라는 제가 진짜 엄청나게 좋아하고 엄청나게 많이 입었던 이런 워싱 이런 거 보시면은 제가 많이 입었다는 걸 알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워크 팬츠가 이제 또 4tier인데 이거 4tier인 이유가 뭐냐면 이제 새로 시작하는 겁니다. 제가 1tier 때 데님 먼저 말씀드렸죠. 그래서 이제 데님이랑 샴브레이랑 뭐 덱 자켓이랑 이렇게 해가지고 한 코디 만들고, 그 다음에 다른 코디 넘어갈 때 바지를 제일 첫 번째로 고르는 겁니다. 그래서 그 다음 이제 바지 고를 게 이제 이런 워크 팬츠. 그렇기 때문에 4tier로 뒀습니다. 근데 이걸 먼저 고르면 안 돼요. <laughs> 이걸 먼저 고르면 데님 고르는 것보다 위험도가 증가하기 때문에 그래도 rigid한 데님, one wash 데님 이렇게 추천드립니다. 자, 이제 4tier의 마지막은 뭐냐면 이제 이런 데님 자켓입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WRL 제품의 서드 형태죠. 데님 자켓인데 이게 4tier인 이유가 뭐냐? 가죽 자켓이랑 좀 비슷해요. 가을용으로 입겠다 그러면은 사실은 인디고 데님에 그 다음에 샴브레이 셔츠에 셋업으로 데님 자켓 하는 거 좋아요. 좋은데 저도 원래 데님 자켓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이 블랙 데님 말고. 근데 잘 안 입게 돼요. 뭐 어떤 분들은 데님 셋업으로 입고 아우터에 덱 자켓이나 B10으로 이제 최종 아우터로 그렇게 해갖고 한겨울 버틴다 이렇게 하시는데 그 워크웨어 자체가 조금 빡세 보여요. 그래서 그렇게 막 레이어드를 많이 하면은 되게 좀 추해요. 뭐 막 아이템 존나 많이 걸친 그런 게임 캐릭터 같고 좀 그런 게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별로 비추. 근데 뭐 굳이 입으시겠다 하면 봄 가을용으로 그 데님 자켓 정도는 괜찮다. 자, 여러분 영상 재밌게 잘 보셨나요? 어떤 워크웨어 쪽으로 많은 신규 유저들이 유입됐으면 좋겠고, 뭐 정리를 하자면 이제 1tier 인디고 데님, 2tier 샴브레 셔츠, 뭐 레드윙 부츠, 그 다음에 3tier는 가리송 벨트, 가스켓 또는 포마드 헤어, 뭐 아우터로 N1 덱 자켓 또는 뭐 B10, 요 정도 하면 이제 와꾸 딱 잡히는 겁니다. 여러분들 이제 완벽한 워크웨어 아메카지 코디가 하나 나오는 거니까 그걸 좀 잘 완성시켰으면 좋겠습니다. 영상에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